안녕하세요. 회사를 취미로 다니는 남자 회취남입니다. 퇴직연금으로 미국 주식 배당 ETF에 투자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저의 1월 첫 투자 금액은 7636만 4240원이었는데 세 달 후 현재 4월 저의 평가 금액이 얼마가 되었을까요? 과연 올랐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자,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를 보자고요. 투자 금액은 수수료를 제외한 1,099만 6,440원이었는데 현재 평가 금액은 1,193만 8,612원이 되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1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는데요. 일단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월배당을 받습니다. 그래서 3번의 배당금을 받았고요. 3달간 받은 배당금은 90,387원입니다. 이 정도로는 100만원의 수익이 나오지 않죠. 하지만 운이 좋게 주식 가격이 상승해서 6.72%의 추가 수익이 발생되었고 현재 평가 금액은 1,193만 8,612원, 기대 이상의 수익이 발생되었습니다. 나이스! 다음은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의 ETF를 보겠습니다. 투자 금액은 수수료를 제외하고 2,536만 4,240원이었는데 현재 평가 금액은 2,435만 2,500원이 되었습니다. 딱 봐도 100만원 정도의 손실이 발생된 게 보이시죠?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헤지 또한 월배당을 받고요. 지금까지 3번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3개월간 받은 배당금은 23만 1,504원입니다. 미국 금리가 계속해서 하락할 거라는 소식이 들리는데 파월 형님이 절대 금리 하락이라는 입을 열지 않으시네요. 지금 현재 미국 금리가 최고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제 하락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평가 금액은 하락했지만 100만원 정도의 손실은 1년 정도의 배당금만 받아도 충분히 투자 금액으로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도 하락하는데 배당금까지 없다면 정말 견디기 힘들겠죠. 이게 배당주에 투자하는 매력 아니겠습니까? 저는 분명 금리는 하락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의 에이스 미국 30년 국채 액티브 ETF 또한 상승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다음은 타이거 미국 S&P 500 ETF를 보시죠. 투자 금액은 수수료를 제외하고 3,999만 9,190원이었는데 현재 평가 금액은 4,504만 1,520원이 되었습니다. 대충 봐도 약 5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되었죠. 그리고 타이거 S&P 500 ETF는 분기배당이기 때문에 2월에 한번 배당금을 17만 7,380원을 받았습니다. S&P 500 지수가 운이 좋게 3개월 동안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12%의 수익이 발생되었네요. 저는 어차피 10년 넘게 투자하는 거라서 이렇게 급상승하는 걸 원하지 않지만 일단 평가 금액이 오르니까 기분은 너무 좋네요. 제가 퇴직연금으로 투자하고 있는 배당주 ETF 총 평가 금액은 8,133만 2,632원이 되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에이스 미국 국채 30년 액티브 헤지가 안전자산 30%에 딱 걸쳐 있는데요. 퇴직연금으로 ETF를 투자하면 안전자산 30%를 꼭 지켜야 하기 때문에 서로 균형을 맞춰서 다 함께 같이 동일하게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 달은 제가 투자하는 모든 ETF의 배당금을 받는 달입니다. 얼마의 배당금이 들어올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리고 다시 배당금을 재투자해서 저희 퇴직금을 계속 늘려간다면 분명 10년 후에는 놀랄 만한 금액의 퇴직금을 받을 수 있겠죠. 거기에 주식까지 우상향해준다면 정말 대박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성투하시고 퇴직금 대박 나셔서 아름다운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